제발 멈춰. 시야가 흐려지네. 코피가 나. 너무 무서워. 제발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? 다른 사람이었다면 더 잘했을 텐데. 아빠 제발 답을 주세요. 나는 머저리인데 어떡하죠? 왜 내가 선택된 거죠? 저는 너무 한심한 놈일 텐데. 제가 뭔가 해야 돼요. 제가 뭔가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? 도망가 질러봐. 이제 도망칠 수는 없어. 거기까지 다 샹년아. 공격하기 위함이야. 자존심과 복수는 집어쳐. 목적에 충실해라.